자, 일단 열 전도 계수 K가 적절한 실험 조건에서 다음 공식이 있다. 공식은 너희가 알아서 잘 써봐라. 그래서 너희가 뭐 C는 상수고 뭐 T1이랑 T2는 실험을 시작한 지 T1, T2 초 뒤에 온도. 그러니까 small T1, T2는 그 뭐야 실험을 시작한 후에 이제 어떤 시간을 이야기하는 거고, 대문자 T1, T2는 너희가 이제 온도를 지금 이야기하는 거야. 그래서 15초일 때, 자, 내가 T1을 15라고 잡을 때, 또 T2를 내가 30이라고 잡을 건데, T1 초일 때 온도가 얘들아 400이니까 이렇게 정리해 주시고, 30초일 때 온도가 얘들아 404. 그러면 너희가 T3를 잡을게. T3가 412가 되려면 도대체 몇 초가 얘들아 흘러야 되는지 이 T3, small T3를 문제에서 얘들아 이제 물어보게 된 거야. 그래서 너희가 얘들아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가 있는데, 첫 번째, 두 번째 갖다가 내가 이 공식에다가 한번 넣어보게 되면, 자, K는 너희가 C, 그 다음에 T2에서 T1 빼니까 너희가 이제 4, 로그에 너희가 이제 T2에서 small T1을 빼게 되니까 4분의 로그 2, 요 녀석이 얘들아 K입니다. 라고 공식에 하나 넣고, 자, 그 다음에 너희가 얘들아 이제 T3가 들어가야 되니까 나는 첫 번째랑 세 번째 갖다가 이제 식을 한번 세어볼 수 있도록 할게. 그럼 똑같이 얘들아 K는 C에다가 <clears throat> 412에서 400을 빼니까 너희가 12분의 로그에 너희가 이제 T3 마이너스 얘들아 15. 이거 괜찮니 얘들아? 그랬을 때 너희가 얘들아 지금 요 관계식을 가지고 너희가 여기서 T3 값을 계산해 봐라. 뭐 요런 지금 문제가 좀 되는 거야. 그래서 small T3 구하는 게 우리의 얘들아 이제 목적이 된다. 요렇게 너희가 이제 봐주시면 되는 것이고. 그러면 내가 이제 아까 말했듯이 그 여기 위에 있는 요 부분 있지 얘들아, 요만큼 부분. 자, 요만큼 부분을 내가 이렇게 나눠주게 되면 C분의 K가 4분의 로그 2. 그럼 내가 여기를 C로 나눠주면 C분의 K가 4분의 로그 2니까 12분의 3 로그의 2. 그럼 10이랑 12가 약분되니까 너희가 로그의 T3 마이너스 로그의 15가 로그 8. 그럼 넘겨주면은 너희가 로그 15가 더해지게 되면 로그에 얘들아 120 되는 거 맞아? 그럼 로그 T3가 로그 120. 정답은 너희가 이제 120. 이렇게 좀 처리하시면 되겠어.